구독자 여러분, 대박 good news를 긴급으로 전달합니다. 브라질 대형 투자은행 비티지 팍투알이 폴리곤 기반 달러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. 지난주 사 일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 위치한 비티지 팍투알 투자은행은 성명을 통해 미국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비티지 돌 토큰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비티지 돌은 이더리움과 호환되는 sidechain 네트워크 폴리곤을 기반으로 가동됩니다. 비티지 팍투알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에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안전하고 스마트한 방식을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투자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은 투자자들에게 자산을 달러로 바꿀 수 있는 단순하고 효율적이고 안전한 방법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최소 투자 금액은 백 헤알 한화 약 이만 오천팔백 원이며 은행 암호화폐 플랫폼 민트와 비티지 팍투알 자체 투자 시스템을 통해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본 내용은 토큰포스트 기사 내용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의 통찰력으로 앞으로 폴리곤 퍼블릭 프로젝트가 어떻게 전개되어질 것인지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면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